자, 오늘 하나님의 말씀 창세기 1장 1절, 물론 하나님의 창조가 멈추지 않는다는 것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한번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사실은 원래 창세기 1장부터 11장까지를 본문으로 생각하고 이렇게 쭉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지만은 예배가 시간이 한정되어 있고 또 본문을 그렇게까지 읽을 수는 없어서 1장 1절만 읽고 있었는데, 이제 사실 하나님이 창조라는 관점에서 물론 1장에서도 얘기하는 게 있고 2장 얘기하는 게 있고 3장에서도 얘기하는 게 있고 하나님의 말씀마다 각 장마다 중요한 부분들이 있지만, 오늘은 하나님의 어떤 창조의 관점에서 봤을 때에 그 창조가 어떻게 흘러가는지 그 주제로 이렇게 일괄적으로 쭉 한번 훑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하나님의 창조 그러면은 에덴 동산을 지으시고 인간들이 그곳에서 정말로 아름답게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즐겁게 살아가는 것, 거기에서 딱 멈췄어야 됩니다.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창조니까요. 하나님이 그렇게 창조하려고 원래 목적하신 거고 계획하신 거였으니까요. 그런데 하나님의 창조는 에덴 동산에서 멈췄어야 하는데 인간의 불순종으로, 물론 인간이 불순종했다 그러지만은 뭐가 되었든 간에 우리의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게 되었고 하나님의 창조는 실패한 것처럼 보입니다.
아침.
그렇다면 이 창조가 과연 그게 끝이라면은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 사람들은 이제 창조했으니까 그 다음 인간이 타락했고 그 타락을 회복시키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오신다, 뭐 이런 식으로 뛰어넘어가는 어떤 그런 식의 논리로 성경을 이해하는 경우도 있지만은, 오늘은 과연 하나님의 창조가 거기서 멈춘 것이었을까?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이제 창조를 읽을 때에, 창세기를 읽을 때에 창조를 보면은 항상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우리들의 어떤 습관대로 읽는 게 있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 오늘 우리가 21세기를 살아가다 보니까 우리의 머릿속에 있는 기본적인 생각들이 있습니다. 과학적인 사고라든지, 그러니까 이 책을 읽을 때에 내가 먼저 몸담고 있는 사회와 문화가 나한테 먼저 젖어들어 있기 때문에 그 관점에서 꼭 성경을 먼저 읽게 됩니다. 그러니까 사실 창세기를 먼저 딱 보면은 그냥 원래는 그런 의도는 아닌데 창세기가 이렇게 만들어졌고 그 다음에 빛이 있었고 해와 달과 별이 있었고 이렇게 천지 창조가 이루어졌으니까 요때를 아담으로 거슬러 올라가면은 지금으로부터 한 6,000년 전이니까 아, 지구가 만들어진 지 6,000년이 됐구나. 이렇게 우주는 이런 식으로 탄생했구나 라고 해석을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관점을 상당히 과학적으로도 하나님의 말씀이 입증될 수 있다. 과학적으로도 옳은 말씀이다 해가지고 옛날에 이제 90년대 창조과학회라고 기억나실 겁니다. 한때는 엄청 유행했습니다. 왜냐하면 과학으로도 하나님의 말씀 틀린 게 아니다라고 막 이런 주장이 되었으니까요. 그럼 기분 좋죠. 일단은 믿는 사람 입장에서는 과학으로도 그 하나님의 말씀이 입증되는 거면은 뭐 나쁠 건 없죠. 그런데 사실 오늘날 90년대보다는 과학이 훨씬 더 많이 발달되고 기술들이 발달되고 어떤 그런 어떤 사람들이 이제 과학자들이 발견하는 것이 많으면 많아질수록 죄송하지만 그때 당시에 이런 식으로 성경을 보려고 했던 주장들이 계속 틀렸다라는 것만 밝혀지고 있는 시기라는 거죠. 먼저 여러분들이 쓰고 있는 그 핸드폰 GPS만 봐도 이 우주가 60억 년 이상 되었다라는 이론 하에 그 빛의 속도를 계산해서 만들어낸 과학기술입니다. 그러니까 지구가 막 이거 성경대로 6,000년 만에 만들었다라고 주장하려고 그러면은 뭐 핸드폰하고 GPS는 쓰시면, 내비게이션 같은 거는 쓰시면 안 될 겁니다. 그러니까 사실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닌데 그걸 자꾸 중요한 것처럼 얘기하다 보니까 우리가 창세기를 엉뚱하게 읽기 시작한 겁니다. 저번에도 얘가 얘기했지만은 먼저 창세기를, 하나님의 말씀은 온 인류를 위해서 주어진 겁니다. 그러니까 시간을 뛰어넘고 공간을 뛰어넘어야 합니다. 꼭 21세기 오늘날 과학적 사고를 하는 우리들에게만 먼저 주어진 게 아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 맨 처음에 제가 생각하라고 그랬잖아요. 1차 독자가 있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즉 창세기를 읽던 사람들, 지금으로부터 4,000년 전의 사람들에게 이 창세기를 읽게 되었을 때에 그들은 무슨 생각을 했을까? 그 시대에는 과학이라는 게 있었어요? 과학이라는 개념 자체가 없었던 시기라는 겁니다. 그럼 그들에게 이 창세기는 어떤 의미로 다가왔을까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라는 겁니다. 오늘날 우리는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했다 그러면 신이 사람을 만들었어? 라고 먼저 좀 안 믿는 사람들은 비웃을 수도 있고, 아, 그런 걸 누가 믿어요 요즘, 이렇게 우스갯소리로 넘길 수도 있지만은 4,000년 전에 창세기를 읽게 된 사람들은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했다라는 말은 별로 그렇게 놀랄 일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 사람들은 신이 인간을 만들었다는 관점을 모두 다 가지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들이 성경책이 아니더라도 다른 어떤 발견되는 문서들을 보면은 누가 인간을 만들었다? 신이 인간을 만든 거는 어디에서든지 찾아볼 수 있는 내용이었다라는 겁니다.
창세기도 특별하게 다를 건 없어요. 하나님이라고 다를 건 없단 말입니다. 신이 인간을 만들었다는 개념은 그 당시 사람들은 다 가지고 있었어요. 근데 그 당시 사람들에게 놀라웠던 건 무엇이었을까? 창세기 읽어보면서 그 시대에 뭐 에누마 엘리시 설화라든지 길가메시 서사라든지 이런 아타르하시스 같은 어떤 그런 옛날 고대 문헌 같은 거 발견되는 지금의 4000년 전에 막 그때 3500년 전에 3000년 전에 이런 문서들을 발견하면 거기에는 뭐라고 써있냐면은 신이 인간을 만드는데 왜 만들었냐? 신은 되게 높은 곳에 있어. 존귀한 존재야. 그리고 이런 이 세상의 어떤 것들을 관장해야 되는데 귀찮아. 뭐라고요? 귀찮아. 이런 건 허드렛 일이야. 그래서 뭘 만들어요? 이 신 대신에 노동을 한 사람들, 이 신의 말을 들어서 심부름해야 될 사람들, 이 신이 쓰다가 쉽게 버릴 수 있는 도구와 같은 존재들을 만들어야 되는데 그게 뭐다? 그게 인간이에요. 그 시대 사람들은 신이 인간을 만든 거는 대충 알고 있었어요. 그런데 왜 만들었냐? 소모품으로 쓰기 위해서, 도구로 쓰기 위해서. 그러다 보니까 왕이라든지 귀족 같은 사람들은 누구의 아들들이라고 해요? 신의 아들들이라 그래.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뭐예요? 노동 같은 걸 하지 않아요. 그 사람들은 신의 아들들이기 때문에 섬김을 받아야 되고, 그런 사람들은 대개 어떤 사람들이 와가지고 모든 걸 갖다 바치고 자기가 섬기고 자기가 찬양을 해야 될 존재들인 거예요. 그러면 그 당시 사람들은 이런 것들을 일들을 하면서 어떻게 해요? 당연하게 생각하고 있었단 말이에요. 왜? 그렇게 만들어졌으니까. 그런데 창세기가 이야기하는 겁니다. 너희들이 섬기는 해와 달과 별들, 사실은 그런 모든 것들, 비의 신이라든지 강의 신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존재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만드셨고 그 모든 것을 하나님과 함께 다스릴 존재들로 무엇을 만들었다? 너희 인간을 만든 거야. 그래서 너희 인간은 뭐야? 하나님의 형상이야 라고 얘기를 해준다는 겁니다. 즉 창조의 목적 자체가 달라요. 그 사람들에게 다가온 느낌은 뭐냐면은, 아, 인간이 이런 존재구나라는, 그냥 허드렛 일 하다가 쓰러져가는, 혹은 왕의 소모품으로 신들을 섬기기 위해서 소모품으로 도구로서 살아가는 게 아니라, 아, 하나님의 형상으로 하나님과 동행하기 위해서 만들어졌구나라는 메시지를 전달하는 것, 그게 무엇이라고요? 창세기라는 겁니다. 그러면 그때 당시 사람들에게 이런 말씀을 주기 위해서 하나님이 창세기를 그 당시 사람들에게 주셨으니까 이 독자들이 읽은, 1차 독자들이 읽은 그 내용은 오늘 우리 2차 독자들에게도 의미가 있는 겁니다. 어떻게 해요? 아, 오늘날도 보십시오. 인간이 돈의 지배에 의해서 정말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맨날 있는 사람들, 돈 많은 사람들, 어떤 계급화가 되어 있고 배운 사람들, 서열화가 되어 있어가지고 이런 사람들은 되게 섬김을 받고 되게 잘 사는 것처럼 보이고 이런 사람들의 인생은 되게 뭔가 성공한 것처럼 보이는 그런 상황 속에서 우리 일반 시민들, 없는 사람들, 가난한 사람들은 항상 뭔가 소외당한 것 같고 뭔가 인생이 실패한 것 같고 이렇게 살다가 그냥 입에 풀칠이나 하다가 죽어야 되는 인생 같은 것. 이런 이 세대가 오늘날에도 없어졌느냐? 만연해져 있는 겁니다. 그런 그때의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들에게 창조했다라는 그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임했을 때에는 이 시대 가운데 그렇게 살아가는 게 당연하게 익숙해져 있는 사람들에게 무슨 말을 하는 거예요? 너는 그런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의 형상이야 라는 이런 선언들. 그게 바로 창조이며 하나님의 구원입니다. 이런 책을 갖다가 오늘날 그러니까 1차 독자가 어떻게 이해했는지를 깊이 묵상한 다음에 우리들한테 가져왔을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좀 더 의미 있고 올바르게 읽혀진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것을 과학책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과학책인 것처럼 읽으려고 그러니까 우리 스스로가 엉뚱한 생각과 엉뚱한 말들을 하게 되고 그래서 스스로 함정에 빠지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창조, 하나님의 창조를 다시 한번 묵상할 때 어떻게 읽어야 됩니까? 아, 하나님이 정말로 우리 인간들을 이렇게 생각하셨구나. 우리의 인생들은 이런 인생들이구나 라는 식으로 생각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하나님은 우리들의 인생을 생각하셔가지고 하나님의 창조가 이렇게 진행이 되었으면은 딱 그 에덴 동산에서 멈췄으면 좋은데 중요한 건 에덴 동산이 실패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왜요? 이건 아담과 하와의 불순종 때문이죠. 불순종은 곧 뭐냐? 하나님이 에덴 동산을 만들고 하나님이 당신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든 이유는 간단합니다. 이걸 같이 다스리자라는 겁니다. 같이 동행하자. 같이 살아가자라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은 남편과 아내가 있을 때에 아무리 남편이 아무리 아내가 같이 살고 싶어 해도 한 명이 바람을 핀다면, 한 명이 거절을 한다면은 그 관계가 유지가 되나요? 당연히 인간의 관계 속에서도 그게 유지가 안 되는 겁니다. 아담과 하와의 불순종은 당연한 겁니다. 하나님이 같이 살자라고 얘기했을 때 그 같이 살자라는 것을 거부하는 것, 그게 불순종이라는 겁니다. 오늘날 죄에 대해서 너무 그냥 뭐 하지 마라, 뭐 하지 마라라는 것을 안 지키는 것, 그냥 이런 정도로 도덕적인 어떤 실패, 이 정도로 생각하는 경향이 많은데 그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이 항상 죄를 지은 이스라엘 백성이라든지 죄를 지은 사람한테 무엇이라고 비유를 듭니까? 간음했다 그러잖아요. 간음했다고. 부부 생활을 영위하고 같이 살아야 되는데 동행을 해야 되는데 이 동행에서 벗어났다라는 거예요. 이 불순종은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에덴 동산이라는 이 신혼집을 걷어차고 나가는 행위가 뭐예요? 이게 불순종이고 죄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창조는 실패한 것처럼 보입니다. 근데 하나님의 창조가 무너져가는 것처럼 보일 때에 이 불순종하고 나가는 집 나가는 아담과 하와를 볼 때에 하나님의 창조가 여기 우리가 에덴 동산의 관점을 봤을 때는 실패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은 거기에 대해서 끊임없이 무언가 조치를 취하신다는 겁니다. 그게 무엇이에요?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죠. 포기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지금 이 방법은 무너졌지만 또 다른 방법을 찾아보겠다는 거예요. 잘 보세요. 불순종한 인간이 바로 맨 처음에는 말씀만 어기고 쫓겨나게 됐지만 그 다음 하는 일이 뭔지 아십니까? 가인과 아벨 사건이잖아요. 가인은 바로 어떻게 해요? 불순종하면서 동시에 살인을 저지릅니다. 그런데 보세요. 가인이 일어난 살인 가운데 또 하나님이 그 상황을 버려두는 게 아니라 또 무언가 조치를 취하세요. 그게 뭡니까? 가인의 이마에 표를 줍니다. 그래서 뭐예요? 너를 아무도 죽이지 못하게 하겠다. 그게 뭡니까? 살인은 이미 시작되었어요. 사람들 사이에서의 폭력이 시작되었어요. 그런데 그 폭력은 또 무엇을 낳습니까? 폭력을 낳습니다. 살인은 또 무엇을 낳습니까? 살인을 낳습니다. 가인의 이마에 표를 준 것은 또 다른 살인이 일어나지 않게 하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이 자꾸 이 세계를 갖다가 지키려고 하는 이유, 하나님이 자꾸 여기 이 자기가 이 인간들과 살겠다라고 결심을 하신 다음에 창조를 했을 때에 하나님의 창조는 인간이 자꾸만 언약을 깨고 인간이 자꾸만 그것들을 파괴하고 있을 때에 무언가를 또다시 조치하고 무언가를 또다시 메꾸고 무언가를 또다시 AS하는 것처럼 보이는, 우리는 이것을 오늘날 읽어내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가인의 이마에 표를 주셔가지고 살인을 막아보려고 했지만 가인의 후손들이 계속 번성하고 그들이 성을 차지하고 그들이 어떤 하나의 마을 문명을 만들어가면서 어떻게 합니까? 어디까지 이어집니까? 노아의 시대까지 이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더 그 창세기 6장에 보면 뭐라 그래요? 그 인간의 모든 생각이 죄뿐입니다. 죄뿐이. 이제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방법을 잃어버리는 겁니다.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에 취해가지고 그들의 눈에 보기에 좋은 대로 죄를 짓고 그들의 눈이 보기에 좋은 대로, 저 창세기에 보면 똑같은 일들이 발생하는 겁니다. 그 선악과를 먹을 때 그들의 눈에 보기에 좋은 대로 그것을 취하는 것처럼 이제는 그 노아의 시대에 그들의 눈에 보기에 좋은 대로 하나님은 잊어버리고 사람을 취하면서 죄악을 그 나라 가운데에 그 사회 가운데에 가득 차도록 합니다. 그때 하나님은 또 무엇을 내십니까? 홍수를 시작하십니다.
근데 이제 사람들은 오늘날 또 관점에서 읽다 보면 이 홍수 심판도 어떻게 읽힙니까? 아, 하나님이 어떤 무지막지한 무자비한 심판처럼 보입니다. 근데 사실 또 다시 한번 돌아가 볼까요? 4000년 전에 그 당시 사람들에게 홍수 심판은 상당히 익숙한 개념입니다. 왜냐? 성경 외에 다른 책에서도 신이 분노했을 때에 항상 표출하는 방법이 뭐였을까요? 홍수 심판이에요. 그래서 홍수설화는 그 당시 사람들에게도 되게 익숙한 하나의 모티브예요. 그러니까 오늘날 안 믿는 사람들은 자 봐라, 성경 외에도 홍수 사건이 이렇게 많은데 성경도 이런 신화 속에서 홍수 사건을 갖다 온 거다라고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들도 꽤 많습니다. 그럼 성경에서 이 홍수 사건이 나타났을 때에 그 당시 홍수 사건과 다른 건 무엇이었을까요? 그 당시 홍수 사건은 왜 일어나냐? 아까도 얘기했잖아요. 창조가 왜 했어요? 신이 부려먹기 위해서 인간을 만들었다고 했잖아요. 근데 인간이 그 노동을 하는데 신이 뭘 시켰는데 일이 너무 많으니까 아우 힘들어, 일하기 싫은데 라고 불만불평을 하니까 뭐예요? 홍수로 다 쓸어버리겠다라고 얘기하는 게 그 신화 속에서 나타난 홍수 사건입니다. 근데 오늘날에 이 성경에서 얘기하는 홍수 사건은 무엇이에요? 인간이 죄를 지었을 때에 올바른 심판으로서의 홍수 사건이 임한다는 걸 보여주는 겁니다. 당시 사람들에게 올바른 심판이라는 게 있어요? 오늘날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돈이 있으면 유전무죄, 무전, 유죄. 오늘날 심판이 제대로 돌아가는 것 같지 않고 돈 있는 사람은 똑같은 죄를 지어도 빠져나가고, 이거는 똑같았습니다. 4000년 전에도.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보여주는 건 뭐냐? 죄가 관영했을 때에 폭력과 살인과 간음과 어떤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난 상황 속에서의 하나님의 올바른 정의가 실현된다라는 것을 그 홍수 심판을 통해서 보여주는 겁니다. 즉 하나님의 창조, 하나님이 인간과 동행하려고 하고 그 하나님이 만들려고 했던 그 에덴 동산은 하나님이 포기한다, 포기하지 않는다? 포기하지 않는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게 바로 이 홍수 심판인 겁니다. 단순하게 그 당시의 홍수 심판은 신의 변덕으로 인해 가지고 그냥 왕이 뭔가 변덕이 생겨가지고 사람들을 막 죽이잖아요. 그건 자연스럽게 받아들인 거예요. 그냥 어쩔 수 없지. 그냥 운명이지. 그냥 신이 그렇게 화를 낸다는데, 그 신의 아들이 왕이 그렇게 변덕을 부린다는데 이 인간은 죽을 수밖에 없지 라는 식으로 생각했던 관념이 아니라 하나님이라는 분의 이 창조는 단순한 변덕이 아니라 하나님과 떨어지는 것이 죄고, 하나님과 동행하지 않는 것이 죄고, 하나님과 함께 이 에덴 동산이라는 것들을 구축해 나가야 되는데 그렇게 함께 모든 만물들을 올바름과 정의와 공의로 다스려야 되는데 이것이 안 될 때에는 뭐가 된다? 단순한 변덕이 아니라 이것이 인간의 심판의 원인이 된다는 걸 알려주는 겁니다. 그리고 단순히 그냥 다 그냥 죽여버리고 끝나는 게 아니라 뭐예요? 노아를 통해서 다시 한번 아담과 하와를 시작하듯이 노아를 통해서 하나님의 창조가 또다시 재창조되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것.
즉 하나님의 창조 관점에서 봤을 때에는 하나님은 이 창조가 에덴 동산에서 실패한 것처럼 보이지만은 끊임없이 하나님 땅에서는 무언가를 노력하십니다. 그래서 노아의 홍수 때에 하나님 이런 표현을 쓰는 겁니다. 언약. 노아는 아무것도 안 해요. 노아가 하나님한테 언약을 맺고 그 방주에 들어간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6장 말씀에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하나님이 노아와 언약을 맺었더라. 노아는 아무것도 안 했지만 하나님은 혼자 스스로 약속하는 겁니다. 노아를 통해서 다시 한번 시작하겠다. 그리고 홍수 사건 다음에 또 언약을 보여주시죠. 무엇으로요? 무지개로 표를 주시면서 내가 다시는 이런 방법으로는 안 해야지. 뭐예요? 이 인간들이 또 다시 다른 짓을 하더라도 내가 또 다른 방법을 찾아내야지 라는 언약의 표, 그것이 무지개라는 겁니다. 우리는 창세기를 보면서 계속되는 하나님의 노력, 계속되는 하나님의 사랑, 계속되는 하나님의 창조 행위를 발견할 수 있다는 거죠. 우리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나쁜 것들을 다 청소를 하면은 깨끗하게 대청소를 한번 했어요. 그러면은 먼지가 없이 깨끗할까요? 아니죠. 또 뭔가 쌓입니다. 마찬가지예요. 노아의 홍수 다음에 인간을 정말로 이제는 노아를 시작해가지고 이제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의 언약 가운데 이렇게 잘 지낼 줄 알았는데 홍수 다음에 또 무슨 사건이 일어납니까? 바벨탑입니다.
홍수.
바벨탑은 무엇입니까? 인간의 홍수는 보세요. 모든 것들을 다 쓸어버렸잖아요. 그러면 이 다음에 인간들이 아, 자 봐라. 홍수 심판이 있었어. 언제 임합니까? 홍수 심판이? 하나님과 동행하지 않을 때. 하나님과 어떤 언약을 깨어지고 내 인간 마음대로 살아가다 보니까 간음이 일어나고 살인이 일어나고 폭력이 일어나니까 이러면 안 되겠어. 우리 이제는 이 심판을 조심하자라는 생각을 해야 되는데 인간이 뭐예요? 야, 홍수로 심판해? 야, 뭐여? 뭐 짓자? 바벨탑 짓자. 우리가 이 탑을 쌓아서 어디까지 닿자? 하늘까지 닿자. 이제는 다시는 모여가지고 이 홍수로 인해가지고 막 몰살되거나 흩어지는 것을 면하자. 이게 인간의 특징입니다. 하나님은 여기서 또 어떻게 하실까요? 자, 보세요. 잘 생각해 보세요. 창조하셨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불순종합니다. 그들에게 또 가죽옷을 지어 입히십니다. 가인이 살인을 저지릅니다. 이 살인을 막기 위해서 가인의 이마에 표를 주십니다. 그렇게 해서 어떻게 어떻게 하려고 그랬는데 가인의 후손들이 번성하면서 이제는 노아의 시대까지 이르렀을 때에 죄가 가득 찹니다. 그 상황을 더 이상 두고 보지 못하셔가지고 홍수 심판을 하십니다. 그리고 노아와 언약을 맺으시고 이제는 이걸로 다시는 심판하지 않겠다라고 하면서 무지개 언약을 보여주십니다. 그런데 인간은 또 이 상황 속에서 또 무슨 짓을 저질러요? 바벨탑을 쌓는 겁니다. 그래서 11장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이 바벨탑에 대해서는 어떻게 하십니까? 그 사람들을 지면에서 언어를 혼잡하게 해가지고 흩어버리십니다.
자, 하나님의 창조는 멈추지 않는다고 얘기했습니다. 구원이라고 표현할 수도 있을 겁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포기하지 않으시거든요. 그리고 하나님은 그 인간과 동행하기 원하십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그 창조의 행위를 멈추지 않으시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바벨탑까지 쌓은 인간들 어떻게 하세요? 흩어버리셨습니다. 한번 머릿속에 그림을 그려보세요. 하나님이 흩으셨다라는 표현이 어떻게 했다라는지 정확하게 표현할 수는 없어요. 그런데 그림으로 봤을 때에 이렇게 뭉쳐있는 무엇들이 다 흩어져 버린 겁니다. 전 세계 가운데. 그 흩어져 버린 인간들, 모래 아래 그 해변의 모래알처럼 다 퍼졌어요. 이제 인간들이. 그럼 그 상황에 맞춰서 하나님은 또 무엇을 하실까요? 포기하지 않고 무언가 창조 행위를 하시겠죠. 그게 뭘까요? 그 다음 11장 다음에 무슨 사건입니까? 12장 아브라함을 부르시는 겁니다. 바벨탑으로 인해가지고 다 흩어져 버렸어요. 옛날에는 아담, 노아 이렇게 뭉텅이로 뭉텅이로 하고 있다가 이제는 바벨탑으로 인해가지고 이 뭉쳐진 인간들이 다 흩어지니까 뭐예요? 포기하는 게 아니라 한 명씩 한 명씩 흩어진 인간에 맞게끔 부르십니다. 하나님은 치시기도 하시지만은 싸매시기도 하시는 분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당신이 인간들을 갖다가 그 상황 가운데에 무언가를 잘못되었을 때에 치유하시기 위해서 어떤 조치를 취하시지만은 그 조치 때문에 흩어져 버린 인간들을 포기하지 않고 또 찾아가는 것. 아브라함 사건 이야기 아닙니까, 그게? 이처럼 하나님의 창조는 멈추지 않습니다. 저는 이것을 하나님의 신실하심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신실하신 하나님은 그 약속을 끝까지 지키시고 그 뱉은 바 말씀을 끝까지 유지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내 상황이 어떻게 되었건 간에 흩어졌지만은 아담과 하와 때는 가죽옷으로 나타나시고 가인에게는 이마에 표를 주시고, 보십시오. 노아의 사건, 노아의 시대에 이르러서는 홍수가 임하지만은 무지개의 언약을 주시고, 근데 그들이 또다시 뭉쳐가지고 바벨탑을 쌓을 때는 흩어버리시지만은 또 찾아가셔서 아브라함을 부르십니다. 하나님의 창조는 멈춘 적이 없습니다. 우리에게 나타난 어떤 형태가 좀 달라졌을 뿐, 우리에게 보여지는 어떤 하나님의 말씀이나 모습이 달라졌을 뿐, 하나님의 창조는 멈춘 적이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이 인간을 처음에 만들어서 너는 하나님의 형상이야 라고 이름 부어주시고 너에게 코에 생기를 부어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에덴 동산에서 같이 동행할 그 모습을, 그 처음에 그 모습을 하나님은 절대 잊지 않으시고 포기하지 않으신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아브라함을 찾아가신 그 하나님이, 자 보십시오. 오늘날 그때 당시에 찾아간 그 아브라함을 찾아간 하나님이 오늘도 흩어진 인간들을 찾으실까요? 멈추실까요? 찾으신다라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21세기 오늘날 살아가는 우리들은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신 그 하나님이 나에게도 나타나실 거라는 것을 믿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렇게 아브라함이 만난 그 하나님을 나도 역시 만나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을 읽는 겁니다. 읽고 또 읽는 겁니다. 왜요? 그 하나님이 오늘날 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 의미가 있고 그것을 그대로 믿고 그렇기 때문에 그 말씀 가운데 기도 가운데 그렇게 하나님을 찾는 것, 그렇게 하나님의 그 포기하지 않는 창조의 사역을 신실하심을 믿는 것, 이것이 오늘날 우리들의 신앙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정말로 생각해 보십시오. 오늘 이렇게 하나님의 창조가 멈추지 않았는데 우리는 오늘날 인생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마치 없는 것처럼, 하나님이 마치 우리들의 인생을 포기한 것처럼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요. 비록 모습이 바뀌고 형태가 바뀌고 어떤 우리들의 생각한 것만큼 생각한 대로 나타나지 않으시더라도 하나님의 창조는, 하나님의 구원 사역은 멈추지 않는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그 하나님을 만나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